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오니오믹서입니다. 겉만 대충 보는 리뷰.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키보드는 좀 나온 지는 좀 됐어요. FILCO Majestouch 투 Camouflage Tenkeyless 키보드입니다. Tenkeyless라는 거는 팔십칠 배열 키보드를 의미하는 거죠. 옆에 있는 키패드가 사라진 그런 키보드를 의미하는 건데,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한번 수리를 직접 한 이력이 있어서 원래 키보드하고는 좀 약간 다른데 그 부분도 상자를 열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쪽에 보면 윈도우즈 세븐 로고가 있죠. 그래서 윈도우즈 세븐 시대에 나왔던 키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는 나름대로의 기능키가 있고 유에스비 피에스투라고 해서 이렇게 안쪽에 내장되어 있는 키보드 음, 컨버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어, 이전에 키보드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유에스비 투 피에스투 컨버터를 사용을 한다고 해서 모든 키보드가 다 피에스투에서 사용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어, 키보드 내부에 관련된 칩이 들어가 있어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일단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이 키 같은 경우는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도 체리 청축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보드 루프가 안쪽에 기본적으로 하나가 들어가 있고, 여기 위쪽에는 이제 원래 피에스투 커넥터인데 제가 까먹을까봐 좀 빼놨어요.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책상 위에서 한번 떨어뜨려 <laughs> 먹은 이력이 있어서 이 키보드 선을 바꿨는데, 키보드 선은 원래는 국방색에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필코의 키캡 리무버, 철사로 되어 있는 키캡 리무버가 들어있고, 더블유에이에스디. 더블유에이에스디라는 건 뭐냐면 이제 저희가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더블유에이에스디라고 요렇게 움직이는 주로 사용하는 키들이 있죠. 이 키들을 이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국방색의 camouflage 컨셉으로 나온 키보드이기 때문에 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 키보드의 키캡은 음, 청축이 맞네요. 어, 소리를 들어보실까요? 네, 이렇게 찰칵찰칵 거리는 소리가 나고, FILCO 키보드답게 이제 요 아래쪽에 필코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당시 이제 마제스터치 라인업이 어, 기계식 키보드이면서 이 옆쪽에 있는 베젤들이 얇은 컨셉으로 나온 게 이 키보드의 특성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키패드가 빠져있기 때문에 아예 램프에서 캡스락하고 스크롤 락만 있고, 키패드에 있는 num lock은 아예 색깔조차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어, 윈도우즈 키는 오른쪽 한 곳에만 박혀 있고, 왼쪽의 키 같은 경우는 function 키로 사용을 하게 돼 있으며, 이 뒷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별도로 이렇게 이걸 조절할 수 있는 에, 딥 스위치 같은 거는 없어요. 예, 요 뒤쪽에 키보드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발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원래는 예, 당연히 봉인 실이 있습니다만 제가 이 키보드 선이 문제가 있어서 교체를 하는 바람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렇게 봉인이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 수리비만 한 오만 원을 달라고 하는데 그 값을 다 낼 수는 없었죠. 선 하나 바꾸는 건데, 그래서 선은 다른 좀 제가 버리는 작동이 안 되는 키보드에서 빼와서 안쪽에 선 배열을 바꿔가지고 교체를 했고, 월, 지금도 선이 이렇게 천재질로 되어 있는 선입니다만 원래 선은 이 천재질이 국방색으로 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 키캡 컨버터 같은 경우는 원래의 국방색 컨셉을 그대로 충실하게 따르는 피에스투 키캡이 이제 컨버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 자체로만 보면은 청축으로 만들어졌고 전반적으로 키 배열이나 이런 것도 마제스터치 시리즈에 걸맞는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 안에도 보시면 그 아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체리라고 새겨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리라고 새겨져 있는 체리 정품 키축을 사용을 하고 있는 체리 청축의 키보드입니다. 어, 지금까지 봤던 키보드들과 마찬가지로 합판은 기본적으로 일자로 되어 있고 위에 있는 키캡들에서 이렇게 어떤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키보드를 타이핑하는데 타공감은 꽤 괜찮은 편이고, 표준적인 체리 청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tenkeyless 키보드를 생각을 하신다면 꽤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당시는 한국에 정식 수입이 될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키캡에 별도로 이렇게 한글이 새겨져 있지는 않고요. 이 키캡 자체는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딱히 이중사출은 맞네요. 키캡은 이중사출은 아닙니다. 그래서 나중에 필요하게 되면은 이제 피비티 같은 이중사출 키캡으로 체리키 호환으로 이제 별도로 구매를 해서 해당되는 키들은 교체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뭐 나오는, 어, 필코사의 검은색 키보드보다는 이렇게 제 경우는 요 피에스투 컨버터까지 포함을 해서 꽤, 어, 쓰임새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한동안 대단히 잘 사용했던 키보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애정하는 키보드라 굳이 키보드 이제 케이블을 구해서 수리하기까지 했었는데, 어, 필코의 tenkeyless 키보드라면은 뭐 청축이든 갈축이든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일정 이상의 키감을 해주는 키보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tenkeyless를 기계식으로 찾으시는 분들께는 저는 추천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니언 믹서였습니다.